안녕하세요. 개미창고입니다. 개미창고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한 회원가입 및 인증 절차를 안내드리겠습니다. 개미창고 홈페이지 우측 상단 회원가입 메뉴로 접속합니다. 아이디, 비밀번호, 이름, 이메일, 연락처를 빠짐없이 기재한 후 이용약관 등에 동의하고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회원가입 완료 후에는 회원사 인증을 필수로 받아야 합니다. 보이는 화면에서 회원사 인증받기 메뉴로 접속하면은 다음과 같이 사업자에 대한 세부 정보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자 유형, 상호명, 사업자 번호, 대표자명, 담당자명, 업태 업종, 주소, 전화번호, 이메일, 마지막으로 사업자 등록증, 사본 파일을 첨부해주세요. 모든 정보를 입력했으면 인증 약관 동의 및 회원사 가입을 클릭하여 마무리합니다. 인증 신청을 완료했으면은 영업일 기준 1시간 이내로 승인이 되고 있으며 인증 승인 중이라고 노출되던 문구가 마이페이지로 변경되었으면 승인이 완료되었다는 뜻이니 이후부터 상품 입고 신청 등의 서비스 이용이 가능해집니다. 회원가입 관련하여 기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개미창고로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